제주도가 발칵이라. 반값 폭락 난리 났다. 이게 무슨 말일까요? 일단 여러분 이거를 한번 보시죠. 제주 서귀포시 서귀포동의 삼성급 호텔 경매 내용입니다. 서귀포시 중심가에 있습니다. 이 감정가가 팔십육억 이천육백만 원이었거든요. 그런데 낙찰가는요 오십오억, 육십삼 점 팔 퍼센트의 낙찰이 됐습니다. 그나마 이것은요 많이 올라간 거예요. 많이. 예, 이게 빌라로 가볼까요? 칠십칠 제곱미터의 빌라 경매 보시면 감정가는 삼억 사천 오천사백만 원입니다. 그런데 낙찰가가 일억 천팔백만 원이 삼십삼 점 삼 퍼센트예요. 일반적으로 이 동홍동에 있는 이 빌라는요, 뭐 골프 투어를 한다든가 이런 사람들이 단기 임차를 많이 하는 곳이었거든요. 자, 여기에서 우리가 예, 느껴지는 것은 제주도가 진짜 발칵 뒤집힐 수밖에 없겠구나, 그 생각 여러분들 하시지 않나요? 왜냐하면 가격이 떨어져도 너무 떨어졌어, 경매가가. 세상에 예, 이 빌라 경매가 골프 투어하는 단기 임대가 많은 곳이라고 했는데 삼십삼 점 삼 퍼센트 떨어진다. 이 말은 제주도로 골프 투어를 안 온다는 이야기인가요? 그렇죠. 안 온다는 이야기입니다. 제주도에 사람들이 안 온다는 이야기. 예, 뭐 사람들이 그렇게 이야기했잖아요. 제주도 안 갈래요. 제주도 가면 바가지만 예, 쓰고 비용만 예, 동남아 가는 비용보다 더 많이 든다. 일본 가는 비용보다 더 많이 든다. 이런 말이 많이 나오니까 거기가 현실이 되는 것 같습니다. 그러니까 안 가는 거예요. 심지어 말입니다. 앞서 제가 삼성급 호텔 경매가 육십삼 점 팔 퍼센트가 됐다는 그것도 서귀포시 중심가에 위치한다고 하는데도 이게 일반적으로 말입니다. 제주도는요, 여러분 알다시피 한 달 살이하러 많이 가는 거고요. 제주 관광도 많이 가는 편이에요, 사람들이요. 게다가 제주도에는요, 여러분 유명한 호텔들도 많거든요. 그런데 그 호텔조차도 지금 어렵다는 이야기가 되는 건가요? 아마도 말입니다. 이제 제주도 안 갈래요 하면서 외면당했던 그런 상황이 현실로 나타나는 것 같습니다. 지금 제가 대표적으로 호텔 하나하고 경매, 예, 빌라에 대한 경매를 말씀을 드렸는 것이지 다른 곳도 마찬가지입니다.
예, 뭐 레지던스, 레지던스가 생활형 숙박시설인가요? 레지던스도 마찬가지고요. 오피스텔도 마찬가지고 경매가 계속 터져 나오고 있는 것. 그만큼 유지하지 못한다는 거예요. 예, 제주 한 달살이 이제는 그런 추천 자체도 없어졌다는 겁니다. 그만큼 말입니다. 심각하고 낙찰가율이 낮은 게 더 문제예요. 지금 제가 여러분에게 예, 칠십칠 제곱미터 빌라 경매가 삼십삼 점 사 퍼센트라고, 삼 퍼센트라고 했는데 보통 이 정도입니다. 사십 퍼센트대가 제 대부분 많고요. 예, 그리고 말입니다. 진짜 놀라운 것은 더 떨어진 것도 있습니다. 예를 들어 제주공항 아주 인근에 있는 가성비 좋은 호텔인데 이게 생활형 숙박시설 여기서 나오는 거 있잖아요. 생활형 숙박 레지던스입니다. 그게 호텔인데 열다섯 개 물건이 한꺼번에 나왔습니다. 낙찰가가 이십칠에서 삼십삼 퍼센트밖에 안 됩니다. 진짜로 최악의 상황이 되는 거죠. 제주도가 이렇게 힘들어지고 있는 거예요. 게다가 제주를 방문하는 관광객 보세요. 이천이십이 년에 천삼백팔십팔만 구천오백이 명이었습니다. 그런데 이천이십사 년을 보면 천백팔십육만, 천백팔십육만 천육백오십사 명입니다. 무려 이 년 사이에 십사 점 육 퍼센트가 빠졌습니다. 이백이만 칠천팔백사십팔 명이 빠졌다는 뜻입니다. 그런데 올해는 더 심각합니다. 이천이십오 년 삼월 십구일 현재 이백삼십육만 팔천칠백십이 명이거든요. 이 숫자는 여러분 같은 기간으로 봤을 때 코로나 사태 직후에 백칠십육만 오천백삼십팔 명 이구, 예, 이겼거든요. 그때 이후로 최저치입니다. 최저치예요. 작년만 하더라도 이백육십칠만 삼천오백팔십 명이었는데 더 빠진 거잖아요. 예, 더 빠진 거. 거의 십일만 명 가까이 빠졌습니다. 십일만 명 가까이. 제주도가 이러니까 뭐 발칵 뒤집힐 수밖에 없는 데다가 실제 제주도에도요 식당들이 망한다고 해요. 카페들이 망한다고 해요. 예, 숙박시설이 망하는 건 당연하고 부동산이 떨어지는 건 당연하고요. 그만큼 말입니다. 지금 제주도의 상황은 굉장히 어려워진다 이렇게 생각합니다. 결국 말입니다. 결국 바가지가 한몫하는 것 같아요. 바가지가. 여러분들 소래포구 상인들이 저희들을 다시 바가지 안 씌우겠습니다 하고 예, 큰절을 하면서 국민들에게 사과하는 장면 보셨죠 여러분들도. 지금 제주도가 딱 그 짝인 것 같아요. 제주도 물가가 너무 비싼 데다가 바가지 요금까지 있다고 하니까 너도 나도 지금 제주도로 안 가는 것 같습니다. 여러분, 옛날하고 지금하고 상황이 굉장히 다릅니다.
옛날에는 여러분, 예, 에스엔에스가 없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중앙언론사나 지역언론사가 이제 기사를 어떻게 쓰느냐에 따라서 달라졌는데, 지금은요 에스엔에스가 있으니까 모두가 기자예요. 모두가. 예, 어디든 무슨 내용이든 그냥 찍어서 올립니다. 그러면 난리가 나거든요. 예, 그렇기 때문에 옛날에 감춰져 있던 사실들이 이제는 현실이 된다는 거, 그거 명심하고 시장에 대응해야 돼요. 다시 말해서 바가지를 계속 그렇게 씌우잖아요. 그러면 그대로 다 인터넷에 터진다는 거예요. 그게 오히려 전체를 망친다, 그렇게 생각합니다. 참 그렇게 생각을 하면 언제적 제주도냐 뭐 이렇게 이야기할 정도로 지금 굉장히 심각한 상황이다, 이렇게 보고 있습니다. 안타깝죠 여러분. 그러나 이게 현실입니다. 저는 제주도가 다시 부흥하려고 하면요, 국민들에게 신뢰부터 쌓아야 될 거예요. 그래야 제주도가 다시 비상할 수 있을 겁니다. 지금처럼 국민들 신뢰가 땅에 떨어졌은 상태에서는요, 제주도의 부활은 쉽지 않겠다. 그 말씀 여러분에게 드리겠습니다.